중지손톱 봐봐. 불합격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말랑이지효입니다. 오늘은 엄마 아빠랑 일요일을 맞아 카페에 다녀오기로 했어요. 와! 저 오늘 예쁜 옷 입었어요. 멋지죠? 오늘 컨셉은 공주님입니다. 지효공주. 엄마 아빠랑 카페 갈 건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1번 낮잠 잘 시간이 거의 다 됐다. 2번 오늘 하루 종일 똥을 싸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가다가 혹시 똥이 싸면은 돌아올 거예요. 그래도 일단 나가보도록 할게요. 가봅시다. 네, 한번 가봅시다. 과연 똥여행이 될지 무사히 다녀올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파이팅! 지효공주, 오늘 되게 의젓하다. 옷이 사람을 만든다. 멋집니다. 발가락도 조금 더 길어진 것 같아. 멋져요. 의젓하게 가봅시다. 도착했다. 우리 지효 똥도 안 싸고 안 울고 잘 왔죠?
맞아요.
오늘은 어느 카페 갑니까? 바로 카페 무르익입니다. 사진 찍은 거 지효야. 마음에 들어? 안 좋았어.
저기에 수박을 놓고 왔다.
됐어. 와, 예쁘다. 지효야, 이거 진짜 맛있어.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. 너 잠깐만. 아이, 잠깐만. 중지손톱 봐봐. 불합격. 당신은 불합격하였습니다.
와, 푸르른 이 들판 경치 좋다, 그지? <laughs> 지효야, 소똥 냄새 어때? 아, 맞아, 지효 똥 냄새가 훨씬 좋지. 이건 엄마 아빠도 인정해요. 이제 집에 가서 코 자고 시원하게 또 똥도 싸고 하자잉. 오케이.